Yeah. Woo. Yeah, yeah, yeah. Stop in the hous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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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Stop. 3, 2, 1.
나 다시 또 설레요. 이렇게 너를 만나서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공기가
다시는 널 볼 수 없을 거라고 추억일 뿐이라 서랍 속에 꼭 넣어뒀는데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끝난 줄 알았어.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어.
네, 영상 보신 것처럼 이번 한 주에도 아주 다양한 분들의 어떤 개인적인 이야기와 함께 제품 후기가 올라왔었는데요. 3등을 수상하신 분께 저희가 또 이번 주에 세 분을 선정했는데요. 3등을 수상하신 분께 드리는 제품 두 가지를 화면에 띄워드렸습니다. 3등 수상하시는 분 누군지 우리 써니가 이분을 한번 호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3등을 수상하신 우리 사장님께서는 두 가지 이 수분폭탄 제품을 받으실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정다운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제품 후기 3등 수상하신 정다운 사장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멋진 후기 그리고 또 체험담 올려주시는 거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2등 수상하신 분 한번, 와우, 2등 수상부터는 선물이 확 퀄리티가 올라가네요. 또 머드와 아쿠아 블라스트 란실 마스크 받으실 2등을 수상하신 사장님 누구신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등 수상하신 분은 우리 이 스피치를 아주 조곤조곤 잘 해주시고 계시고 제품도 요즘 너무 잘 써주시고 계시는 우리 박은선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박은선 사장님은 서울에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접속하셨으면 우리 은선 사장님의 제품 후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선 사장님 어디 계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말씀하셔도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2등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은 저는 찬바람 알레르기가 좀 있어서 겨울에는 밖에 나갔다 오면 막 두드러기처럼 막 올라오고 그랬었어요. 근데 그런 날마다 이제 스크럽하고 이제 마사지, 오일로 마사지 하고 하니까 조금 많이 가라앉아서 계속 겨울에는 계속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는 이 제품이 좀 특별한 제품이라서 되게 소중한 그런 제품이라 많이 사용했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 SNL 이제 참여를 해서 경품으로 당첨이 돼서 받은 선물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아직도 잘 쓰고 있고 이제 다 거의 다 써가서 이제 또 구매해서 계속 사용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2등 수상하신 박은선 사장님 축하드리고요. 은선 사장님은 시크릿 제품을 통해서 아마 시크릿의 매력에 좀 빠져 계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도 체험 후기 그리고 멋진 개인 어떤 경험담 많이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망의 1등이에요. 와우. 시크릿 보톡스 팩이죠. 이 제품은 탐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1등 누가 받으시는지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1등을 오늘 해주신 사장님은 저랑 같이 또 이렇게 아기 엄마로서 열심히 활동하시고 계시는 우리 김정희 사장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김정희 사장님 1등 축하드리고요. 범일동의 새로운 바람이 되시는 분 중에 한 분이신데 우리 정희 사장님의 또 1등 체험 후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1등까지 생각을 못했는데 <laughs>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일단 제가 이 제품 때문에 시크릿을 이제 정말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제품이었고, 처음 써봤던 제품이고, 저희 아들이 진짜 손목에 막 두드러기처럼 약간 아토피처럼 막 이런 게 생겼었는데 그게 지금 너무 부들부들해졌어요. 그래서 일단 거기에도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고 있는데 이렇게 그 제품이 또 저를 이렇게 1등까지 만들어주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laughs> 앞으로 더 많이 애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1등 수상하신 김정희 사장님 축하드리고요. 다시 한번 수상하신 세 분 모두 축하드리고 제품 후기 올려주신 분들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